저희 매장에는 특별한 쿠키가 있어요.
몇 년 전 약과가 유행하던 그 시절부터 설날과 추석 시즌인 명절에만 만들고 있어요. 손님들이 종종 약과도 직접 만드세요? 하고 물어보시거든요. 네, 저희는 기성품을 쓰지 않고 약과도 직접 만들어요. 왜냐하면 시중 약과 대부분은 밀가루도 들어가고 기름에 튀기거든요. 하지만 브론토는 기름에 튀기지 않고 식물성 재료와 글루텐 프리, 좋은 재료로 정직하게 만들어 온 지 벌써 삼 년째예요. 드셔보신 분들은 느끼하지 않고 담백하다, 약과만 따로 사고 싶어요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그 말이 저희가 원했던 바로 그 맛이에요. 속 편하고 담백한 약과 쿠키요. 이번 추석에도 저희가 직접 만든 수제 약과를 올린 쿠키는 이번 주까지만 만나보실 수 있어요. 기름진 약과 부담스러우셨던 분들도 브론토 약과는 꼭 한번 드셔보세요.